네, 여러분, 무익하다, 무익하다라는 말, 해롭지도 않지만 이롭지도 않다는 말이죠. 아무 <laughs> 도움이 안 된다, 쓸모없다, 사투리로 말하면 쓰잘데기 없다 라는 말이죠. 무익하다. 이게 약간 애매합니다. 해롭지 않다는 거는 맞는데 쓸모가 없다. 세상에 무익하다는 소리를 듣고 싶은 사람은 아무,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물론 해를 끼치는 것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그리스도인이 무언, 누군가를 향해 무익하다라는 말은, 이런 표현을 쓸, 우리가 쓸만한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무익한 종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께서 무익한 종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말씀 도대체 무익한 종 이야기, 뭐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 어, 주께서 하신 말씀 아실 텐데 이 말씀이 어, 우리의 삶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어, 주의 말씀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또 잘 들으시면 우리의 삶에 큰 아, 또 변혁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실족하지, 실족해 하지 마라. 실족해 하는 일에서 돌아서서 형제를 경고하고 또 용서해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와서 사과하면, 회개하면 용서해 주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라고 구합니다. 어, 그 본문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예, 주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예. 사도들의 물음과 주님의 답변이죠. 근데 우리 그동안 제자들이 얘기했고 제자들에게 들려주셨다 했는데 오늘 본문에 사도들이 여짜오되 이렇게 사도가 갑자기 나옵니다. 왜 제자가 아니라, 아니라 사도일까요? 그동안 제자라고 하고서 왜 요 본문에서는 사도들이 어, 질문했다고 할까요? 원래 제자 그룹은 사도 그룹보다 더 크지 않습니까? 사도 하면 딱 열두 사도를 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께서 주실 이 말씀, 무익한 종 이야기는 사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살면 사도가 된다는 게 아니라 사도들이 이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삶을 사는 자가 사도라는 말씀이죠. 앞에 말씀, 실족해 하지 마라. 형제를 경고하고 또 용서를, 회개하면 용서를 구하라. 특별히 일곱 번이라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하는 것, 용서를 해주는 것. 여러분, 그게 쉬운 일입니까?
일곱, 하루에 일곱 번 내게 와서 용서해달라면 <laughs> 정말 지칠 겁니다. 사도들은 알았습니다. 그게 자기가 가진 사랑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알죠? 우리도 우리가 한다는 사랑이 얼마나 얄팍한지. 잠깐 감성에 젖었을 때는 뭐든지 다 해줄 것처럼 말하지만 다시 일상 속으로 들어가면 금방 시들해지죠. 그래서 금방 토라지고 조금만 불편하면 비난하고 이기적인 요구를 하는 게 우리들이 한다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주 말씀드리죠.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만큼밖에 사랑을 못합니다. 예수가 내 안에 있는 만큼밖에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까요? 예수를 만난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알아간다. 이 말은, 이 말 자체가 믿음을 갖고 붙어라는 말 아닙니까? 결국 우리가 하는 사랑은 그래서 믿음의 크기입니다. 내 믿음의 크기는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보면 내 믿음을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사랑의 형태로 드러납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좋다는 것은 사랑을 잘한다는 말입니다. 사도들은 일곱 번 용서하라는 말씀에 자기들이 할 수 없음을 알았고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더해달라는 기도, 이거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사람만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믿음이 부족한 것을 아는 자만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역설적이게도 믿음을 더해주소서 하는 이런 기도는, 이런 구함은 믿음이 있는 자만이 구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사도들의 이 요구에 우리 주님이 뽕나무 이야기를 하죠. 너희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뽕나무더러 뽑혀서 뿌리채 바다에 심기어라 해도 뽕나무가 순종할 거랍니다. 어, 믿음을 더해달라는데 너무 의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조금 어려, 이렇게 맥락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우리 한번 생각하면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주님 지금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만큼만 믿음이 있어도 이런 말을 하는 거 보면 너네가 믿음이 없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믿음이 없다는 말씀을 아주 맛깔스럽게 하십니다. 이 뽕나무를 뿌리채 뽑아 바다에 심을 수 있다. 너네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런 뽕나무, 당시 뽕나무는 그 뿌리가 얽히고 설킨 것으로 유명합니다. 잘 안 뽑히는 나무라는 거죠. 그런데 주 이 말씀, 뿌리채 뽑아 나무, 바다로 가라 해도 뽕나무가 순종할 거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땅에서 잘 자라고 있는 뽕나무를 왜 굳이 바다에 옮길 이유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 일을 한다면 놀라긴 다들 놀랄 겁니다. 능력으로 볼 땐 대단한 능력이지만 필요로 본다면 아주 쓸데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뽕나무 이야기는 능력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순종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끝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래서 주님은 지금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라는 용서의 말씀에서 믿음으로, 믿음, 믿음을 구하죠. 그래서 그 믿음의 이야기로 넘어갔다가 믿음에서 다시 순종의 이야기로 넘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가 말하는 그 믿음이라는 것, 일곱 번 용서하는 거 너희 힘으로 안 되니까 믿음을 요구하는 거지, 믿음으로 될 것 같지? 맞아. 믿음으로 하는 거 맞아. 그런데 그 믿음이라는 건 능력의 믿음이 아니라 순종한 자들이 갖고 있는 그 믿음이란다. 이런 말씀입니다. 순종하는 자만이 그 믿음이 능력을 발휘한다는 말씀이죠. 그리고서 무익한 종 이야기를 하십니다. 종, 순종의 대명사죠. 순종으로 먹고 사는 존재, 순종 빼면 시체, 그 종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이 하신 무익한 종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느 종이 밭을 갈고 양을 치는 종이 있는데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종이, 아니, 주인이 그 종에게 뭐 먹을 것을 주라고 하지 않죠. 종은 와서 다음 일을 해야 합니다. 식사, 주인의 식사 준비를 하고 주인이 먹는 동안 옆에서 시중을 들고 주인이 다 먹은 다음에 주인이 먹으라고 하면 그때 먹습니다. 어느 주인이 그 종에게 내가 시키는 일을 했다고 고맙다고 하겠느냐. 종이 종의 일 하는 거 마땅하지 않느냐. 너희도 명령받은 일을 다 한 후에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무익한 종 이야기죠. 무익한 종. 도움이 안 된다는 건데 사실 요 주님의 말씀 속에 종의 무익한 종입니까? 전혀 도움이 안 되나요? 아니죠. 밭을 갈고 양을 쳤는데 이게 무익한 도움이 안 되는 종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날 우리 성경이 무익하다고 번역된 단어는 하찮다라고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 무익한 종이라기보다는 하찮은 종 이야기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 가지 은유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 어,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 목자와 양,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과 종. 오늘 무익한 종 이야기는 하나님은 주인, 우리는 종이라는 그 은유로 지금 말씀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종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목회자를 떠올리시죠. 뭐 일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영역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신다면 목회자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목회자만 하나님의 양이 되는 겁니다.
목회자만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거죠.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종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신부듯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 저도 하나님의 종, 여러분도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말하고 고백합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주님. 주인님이란 뜻입니다. 주인님. 구원의 측면에서 보면 우리는, 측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자, 우리와의 관계를 통치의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 사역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 은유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때는 하나님 우리의 목자, 우리는 양이 되고, 순결함을 붙잡아야 할 때는 우리는 주의 신부라는 정체성을 다시금 상기해야 합니다. 또 주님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면에서는 주님과 나는 남편과 아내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무익한 종 이야기, 하찮은 종 이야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종임을 아주 선명하게 상기시키는 말씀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구 절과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종이 명령대로 했다고 해서 주인이 고마워해야 할 이유가 어디 있겠느냐? 너희도 명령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예, 명령대로 했다고, 종이 명령대로 했다고 주인이 고마워할 이유가 없다. 종은 그죠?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따름입니다. 라고 말해라 하십니다. 그럼 당시 주인과 종, 요즘 여러분 이거는 이천 년 전의 사회 상황을 배경으로 하신 말씀이죠. 오늘날 고용주와 피고용주와 비교하, 그거와는 차이, 그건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당시의 주인은 종의 생사여탈권을 갖고 있는 존재입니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종 맞나요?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사사건건 하나님께 서운합니다. 하나님 사사건건 억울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나를 칭찬해 주시지 않냐고, 왜 몰라주냐고 늘 서운하고 억울하고 섭섭합니다. 주님을 섬기면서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이상한 종이 되죠.
여러분, 종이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면 주인이 뒷일은 감당해 줍니다. 주인이 아, 알아서 하죠. 주인이 용서하라면 용서합니다. 주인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면 사랑합니다. 주인이 남편을 인정해 주라고 하면 인정해 줍니다. 주인이 자녀는 내 것이 아니다, 너에게 맡긴 것이다 하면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믿음으로도 안 되고 사랑으로도 안 될 때 무엇으로 한다고요? 순종함으로 할 수 있습니다. 뽕나무 이야기에서 종 이야기로. 사도들은 그냥은 안 될 것 같아서 믿음을 더해 주소서 했더니 믿음, 너희가 말하는 그런 능력 있는 믿음이 아니란다. 순종하는 믿음이란다 하면서 믿음을 얘기하시면서 순종의 이야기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이 맥락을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슴에 잘 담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이 안 돼요. 사랑하고 싶은데 예전에는 그게 되는데 안 돼요. 우리 사랑은 이렇게 얄팍합니다. 아, 내가 믿음으로 해보려 하는데 믿음으로도 안 돼요. 늘 흔들려요. 그럼 뭐로 하라고요? 순종으로 하는 겁니다. 순종으로. 내가 누구인지 알면 그 아는 힘으로 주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이니 그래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오늘 문맥에서 보면 지금 해야 할 일, 하나님의 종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앞서 하신 말씀입니다. 실족시키지 마라, 형제를 경고하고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라 하는 그 일, 그 일, 그 일은 순종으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너희가 가진 그 믿음으로도 안 되고 너희가 가진 그 사랑으로도 안 된다. 순종으로, 물론 되기도 하겠죠. 근데 그게 안 될 땐 순종으로 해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한 이후에 어떻게 하라고요? 자랑할 거 없다. 마땅히 할 일을 한 것뿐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미움받을 걸 무릅쓰고 누굴 권면했다고 큰 소리 치지 마라. 내가 누굴 용서했다고 하나님이 용서하라 그래서 해놓고 용서했다고 그걸 내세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시킨 거 했다고 큰 소리 치지 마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냥 무익한 종이니 순종했을 뿐입니다. 해야 할 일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종의 정체성을 갖는다는 거 정말 너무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완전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께 이것 좀 해달라고, 왜 저건 안 하시냐고, 우리가 도리어 주인 노릇 할 때 있죠. 내가 하나님 위해, 교회를 위해 뭔가 좀 하고 나면 왜 하나님 나한테, 내가 한 게 얼만데 왜 나한테 보답을 안 해주냐고 오히려 큰 소리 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있죠.
제가 지난 칠월부터 저에게 자꾸 문자로 어, 그 금전적 도움을 달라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입니다. 예전에 같은 교회 공동, 예배 공동체에서 예배를 드렸던 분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그분과 오 분도 아니 일 분도 눈을 맞추고 대화한 적이 한 번도 없는 분입니다. 그냥 그분을 잠시 제가 돌봤다는, 돌본 게 전부입니다. 그분이 돌봐야 할 때 그분이 어머니를 안 돌봐서 제가 돌본 것뿐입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어머님이 요양병원에 들어갔고 좀 도와달라 해서 도와드렸습니다. 자꾸 문자를 보내주십니다. 갚는다고 하고 물론 안 갚으시죠. <laughs> 저도 받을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 차례를 제가 돈을 입금해드렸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 큰 돈은 아닐 수는 있는데 저는 제게는 적은 돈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도와드릴 수 없다고 이제 문자를 넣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답장이 왜? 도대체 <laughs> 제가 안 도와주는 거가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형편이 못 되니 제가 돈으로는 당신을 도울 수 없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자 그분이 제가 형편이 안 된다는 말에 그렇게 보내신 것 같아요. 목사는 무릎으로 사는 거 아니냐고. 어, 그분이 이렇게 보낸 문자를 이렇게 보면 제가 마치 그분께 빚을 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그분에게 잘못했나 이렇게 그렇게 문자를 아주 보내셨습니다. 참 안타깝기도 했지만 그 무례함이라는 게 아, 너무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의 문자를 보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나에게 하듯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이랬겠구나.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냐고, 왜 내게 돈을 안 주는 거냐고, 왜 나 안 도와주냐고, 마치 하나님이 나한테 뭐 잘못하신 분인 것처럼, 마땅히 하나님께 내가 뭐 돈이라도 맡긴 것처럼, 하나님이 당연히 나한테 그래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 이랬겠구나. 우리가, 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 주님이라고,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뭘 좀 하라고 하면 투덜거리고 왜 내가 해야 하냐고 합니다. 용서하라고 하면 내가 미쳤냐고 합니다. 형제에게 권면의 말과 경고의 말하고 하면 난 더 이상 관여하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용서하라고 하면 미쳤다고 예, 말하고, 실족해 하지 말라고 하면 나도 이미 엄청 실족했으니 저 인간도 실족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데 외려 내가 하나님을 쥐고 흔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종대하시 대하는 거죠. 자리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말씀을 내가 하나님께 자꾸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 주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실 때 대화들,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시죠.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들이 기도를 안 하고 잠들었을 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구나, 이렇게 그들을 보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 주님 제가 마음은 있는데 <laughs> 육신이 약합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 우리는 한도 끝도 없이 늘 핑계대며 살 겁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지금 착각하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 정체성의 출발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종으로 서야 하는데 자녀됨을 주장하며 산다면 주의 일을 하면서도 불행을 느낍니다. 그건 마치 이런 겁니다. 내가 회사에서 과장입니다. 과장은 회사에서 부장의 어, 지시를 받고 귀 기울이고 업무 파악을 하면서 자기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과장의 마땅한 바죠. 근데 회사에서 과장으로 살지 않고 우리 엄마의 귀한 아들로 살려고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지금 귀, 이런 일 할 때야? 내가 우리 집에서는 귀한 아들인데 나한테 지시를 해? 내가 지금 과장이지만 나 일류대학 나왔다고 이런 생각으로 산다면 야, 진짜 자신만 괴롭습니다. 내가 지금 남편으로 살아야 하는데 나 우리 엄마 귀한, 우리 엄마의 귀한 아들이야 이러고 산다면 아내를 아주 괴롭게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엄마로 살아야 하는데 내가 이 지시, 널 키우느니 직장 나가면 돈 엄청 벌 텐데 나 잘 나가던 여자야 이런 식으로 아이를 대한다면 아이는 아이를 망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정체성으로 살아야 하는지 우리는 잘 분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 나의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 물었더니 주님이 그렇게 하면 약한 자를 실족시키는 건다, 그러지 마라 하면 그러지 않는 겁니다. 주님께 어, 저 사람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주님이 좀 권면해라. 네가 이번에 나서서 권면해야 한다 하면 그럼 권면하면 됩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생겨서 주님께 물었더니 주님이 그냥 용서하렴 하면 그냥 용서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우리 삶이 훨씬 훨씬 가벼워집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말씀 집회를 하는데 그 교육전도사님이 아주 일을 잘하시더랍니다. 아주 신나게. 뭐 일 잘하는 목회자는 생각보다 여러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즐겁게 하시는 분은 많이 보지 못하셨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하고 와서 힘들 텐데 어떻게 저렇게 싱글벙글 즐겁게 일하지? 궁금해서 집회 마지막에 그분을 따로 불러서 물어봤답니다. 어떻게 이렇게 즐겁게 일하시냐고. 그랬더니 그 전도사님이 그러더랍니다. 자기는 어머님이 무당이랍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어머니와 너무 충돌이 크고 어머니 힘들어서 그러면서 신앙을 떠났었답니다. 그러다 군대 가서 다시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나고 제대하면서 신학교에 들어갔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교육전도사를 하니까 하나님이 내게 뭔가를 시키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늘 뭔가 하면 행복해서 싱글벙글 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웃으면서 싱글벙글 하면서 말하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즐거운 종, 선한 주인을 섬기는 기쁜 종, 와, 얼마나 좋을까요? 그 주인이 얼마나 좋은 종인지는 그 종, 그 주인의 종이 되어봐야 합니다. 그 주인이 악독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제 선한 주인인지는 그의 종이 되어봐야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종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이제 그 종에 대한 규정에서 육 년 동안 종으로 데리고 있다가 칠 년째 되면 종을 자유인으로 풀어주라고 합니다. 그때에 대한, 그때 대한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오 절과 육 절 주보에 실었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주인과 나의 처자를 사랑함으로 혼자 자유를 얻어 나가지 않겠다 하고 선언하면 주인은 그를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의 귀를 문이나 문설주에 대고 송곳으로 뚫는다. 그러면 그는 영원히 주인의 종이 된다. 예. 자유인으로 나가 살라는데 종이 그 주인이 너무 좋아서 자기가 가진 자유로 다시 종이 되기를 선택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억지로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인이 좋아서 내가 가진 자유로 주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억지로 예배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자유로 스스로 선택해서 예배 자리에 나오고 섬김의 자리로 가고 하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선한 주인, 그분과 함께 있어 보면 그분이 얼마나 선한지 아는데 우리는 왜 주의 종이 되를 이렇게 주저하는 걸까요? 왜 그렇게 그게 잘 안 되는 걸까요? 우리는 다른 주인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다른 것의 종으로 사는 것에 이렇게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돈의 주인으로 살고 사람의 종, 돈의 종으로 살고 사람의 종으로 살고 또 나의 자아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눈치 보느라고 사람에게 버림받을까 봐 두렵고 사람들에게 책 잡힐까 봐 두렵고 그게 가장 우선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런 말, 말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예. 내가 사람을 좋게 하라, 하나님을 좋게 하라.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했다면 나는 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기 있으면 좋죠. 인정받으면 좋죠. 근데 그게 얼마 갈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변하고 변합니다. 떠나고 또 떠납니다. 변하는 걸 붙잡고 사니 얼마나 피곤합니까? 변치 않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 때 우리는 진정한 안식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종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언제나 우선이고 그게 존재 목적, 존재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이 질서가 안 잡혔을 때, 뭔가 정신이 없을 때 말씀드리죠. 예배부터 회복돼야 됩니다. 예배를 내가 정말 제대로 바르게 안 드렸다면 예배를 드려야 하고, 예배를 드리는 중에 있다면 정말 내가 잘 예배를 토요일부터 준비해서 잘 모든 순간 가운데 집중하여 드리고 있는 걸 살피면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주의 종으로 살기로 하면 질서가 잡힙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다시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고 다시 밥을 짓고 다시 청소를 하고 다시 일을 하러 나가고 다시 또 퇴근을 하고 힘들 때 많으시죠. 그때 주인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인님이 하라는 대로 걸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러면 미리 걱정할 게 없어집니다. 결과가 내 예상과 달라도 괜찮아집니다. 새로 출발하면 또 새로 출발하면 됩니다. 나의 주인이 나를 책임져 주, 주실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무익한 종이라고 대답하라. 되게 이렇게 냉정하고 차가우신 것 같죠? 주님은 그런 분 아닙니다. 우리 마태복음 볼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 잘했다고 칭찬도 하시고 큰 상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서 왜 무익한 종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바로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도 사랑으로도, 내가 가진 믿음, 내가 가진 사랑으로 안 될 때 순종으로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으로 하, 했다면, 진짜 순종으로 한 사람이라면 그걸 압니다. 나는 그냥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말의 의미를 여러분 만나게 됩니다. 정말 내가 한 게 없구나. 양도 주님의 양, 밭도 주님의 밭, 애초에 내게 아니었으니 그 시작이 모두 주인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순종하라 하지 않으셨다면 하지 않았을 일인데 순종하고 나니 순종할 때 조금 힘들었어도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이게 얼마나 나의 존재의 변화를 주는지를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용서했다고, 내가 권면에 좀 말을 좀 했다고 자랑할 거 하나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지 않았다고 우리가 할 그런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 조금 봉사했다고, 교회 좀 헌금 좀 했다고, 예배 좀 안 빠졌다고 큰 소리 치는 일, 이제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교회 나와줬는데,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의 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지 하나님의 우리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걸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혹 목사가 못나서 뭐 그런 표현이 됐을 수는 있지만 성경은 결코 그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결국 우리는 우주를 볼 때 점으로 있다가 사라질 하찮은 존재입니다. 그런 나에게 뭔가를 맡기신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들로 서야 할 때 종으로 살면 고통스럽고 종으로 살아야 하는데 종으로 서야 하는데 아들 얘기를 운운한다면 고집한다, 우리는 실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회자가 은퇴할 때 혹은 교회를 떠날 때 참 수고 많으셨어요. 그럴 때 목회자들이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했고 좋아서 한 것뿐입니다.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전별금이네 뭐네 할로 시끄러워질 일이 없을 겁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섰을 때 참 훌륭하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할 때 우리 마음으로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주께로 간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우리의 인생이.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를 넘어 제가 좋아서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예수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저 좋아서 했을 뿐입니다. 고백하는 그런 삶, 그런 인생 사시는 여러분들 나무교회 되시는, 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찮은 주님의 종입니다. 주인이신 주님이 좋아서, 주님이 너무 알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작은 일이라도 시키시면 너무 기뻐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아서 예배드리고, 좋아서 섬기고, 좋아서 용서하고, 좋아서 순종하는 우리들, 우리 나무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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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